자, 오늘 할 거는 수비수의 기본이야. 그리고 또 바로 역습이에요. 오케이! 아마도 늘겠지. 우리 수비 지금 수비 장인으로 지금 장난 아니더만 댓글들.
댓글 장인으로 지금.
와, 지금 뭐 얼굴도 잘생겼는데 축구도 잘하고 뭐.
아, 그분들 제가
자, 오늘 할 거는 클리어링. 크로스 상황 시에 어느 마음으로 걷어내야 되는지. 클리어링은 수비수의 기본이야. 클리어링을 잘해야지만 아, 이게 수비수구나. 이건 또 공격이 슈팅 때리는 건 다른 느낌이야. 이걸 꼭 마티치가 알아고 가야 돼. 상대편 공격이 킥을 하는 모션에는 수비는 무조건 자세가 어떻게 된다? 무른다. 한 발 반발 가야 됩니다. 자, 이거야. 나 오늘 내 킥을 잘라 그래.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지, 미리 가야 돼. 걷어! 딱 하나 차고 문제점 나왔죠, 여러분? 뭐 한 거야, 지금? 걷어내기.
걷어냈다기보다는 그냥 찼다?
자, 이거는 우리 상대편한테 리턴 준 거야, 리턴. 슈팅 때리라고 준 거야. 자, 지금 마티치는 몸이 여기서 찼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서 틀라 그러니까 힘든 거야. 그러니까 리턴이 간 거야. 이렇게 하면 차라리 이 자세면은 차라리 이렇게 바깥으로 걷어내세요. 바깥으로 걷어내고 다시 정비하는 게 최고 빨라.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 앞으로 걷어내야겠다 그러면 몸의 자세를 빨리 빨리 가서 빨리 틀어갖고 여기서 이렇게 차는 거야. 이렇게. 높게 찬다. 높게 찬다고. 그 느낌이 높게 찬다고. 자, 여러분 여기서 왜 높게 차야 돼? 내가 만약에 찍 차서 앞에 딱 잡히잖아요? 그럼 또 바로 역습이에요. 그거보다 높게 붕 차가지고 우리의 수비가 정비할 시간을 갖는 게 훨씬 수비한테는 좋은 유용한 팁이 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빵. 자, 여러분 이거는 컨트롤에 바로 슈팅. 이거는 진짜 리턴입니다, 여러분. 왜 안 되냐면은 왜 안 되는 것 같아?
이게 생각보다 몸을 돌기가 좀 어렵네요.
자, 이게 여러분 왜 그러냐면은요, 스텝이 다 똑같아요. 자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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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스텝이 다 똑같아요. 이러면 여러분 본인 박자 맞추기, 타임 맞추기 힘들어요. 빨리 잔발이 들어가, 스텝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지 본인이 차기 편해요. 그리고 땅에 있는 거 찰나가면 절대 안 나갑니다. 바운드에서 오죠. 그러면은 붕, 붕, 뜬 거 차는 거야, 뜬 거. 그치, 이제 실전을 할 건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어려워요, 여러분.
네.
땅으로 한번 걷어내는 거 한번 해볼게요. 그렇지! 자, 보세요. 이게 뭐라고?
리턴.
리턴! 자, 이게 발이 땅으로 가서 그래, 땅으로. 공이 왔으면 공을 똑같이 들어줘야 돼.
그렇지! 붕! 오케이! 오케이. 근데 이번에는 공이 뛰어서 올 거야, 공중으로. 자, 이것도 공을 보고 그냥 쿵 든다는 생각으로. 그냥 공을 정확히 맞춘다는 생각으로. 공이 빨리 온단 말이야. 크로스가 어떻게 천천히 올 수가 없잖아.
네.
그럼 그 크로스를 빨리 온다고 강하게 되면 더 안 맞아. 맞춰, 맞춰. 공이 오는 속도 있잖아. 그렇지!
그러지!
Nice, very good! 그렇지! 나이스! 오케이! 아, 금방 배우네. 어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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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마치 아까 애매하게 공이 와.
네.
발이 안 들어가면은 무릎이라도 돼야 되고, 무릎이 안 될 것 같으면 머리로라도 걷어내야 돼. 컨트롤 잘해. 기가 막히게 잡아갖고 차! 그거는 베스트지. 근데 막 진짜 막 사람들이 막 우왕좌왕하고 멘트가 막 다 있고 한데 여기서 잡아서 차기는 진짜 힘들어. 이게 애매해. 그러면은
오.
무릎으로 차야 돼. 무릎으로. 애매하면은. 자, 근데 이거보다 가장 베스트는 머리예요. 공을 맞춰가지고 위험축에서 공을 벗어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. 이제 거기서 이제 빨리 골대 앞에서 응용을 해. 빨리 머리가 돌아가야 돼.
네.
알았지? 오케이, 준비! Go! 그렇지! 오케이! 나이스! 오케이, 스톱! 오케이, good!
헐.
이게 힘들지? 그래, 이게 몇 개 차지하는데 이게 힘들다니까. 그리고 진짜 공격 슈팅 때리는 것만큼 수비도 잘 걷어내야지만이 우리 편의 공격이 슈팅을 때릴 수 있는 다시 한 번의 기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해.
네.
그리고 위험 지역에서 무조건 멀리 슈팅 지역으로 더 벗어날 수 있도록 공을 클리어링 해주는 게 수비의 임무야. 진짜 기본적인 기본의 임무야. 오늘 잘 배웠어. 고생했어.
네.
느는 우리 마티치한테 자, 응원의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, 자, 우리 쏴 한번 쏴.
아, 싸야죠. 지금 좀 날씨가 좀 덥고 긴 바지 드리기 좀 제가 좀 죄송해서 더우니까 여기에 잘려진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랑 구독해주신 분들한테 추첨을 통해서 한 분 드릴게요. 다양하게 배우고 싶은 거나 다양한 주제로 고알레한테 하고 싶은 말들 적어주시면은 그거 저희가 잘 꼼꼼하게 읽어보고 거기서 드리겠습니다.
수고했어. 수고했어, 수고했어.
다음 훈련 가야지.
<laughs> 가야죠.
우와.
오케이.
아,
오케이.
고맙습니다.
그렇지. 나이스. 오케이, good.
헐.
퉁, 오케이.